저는 도시에 살면서 자연스럽게 체화된 감각과 운동성에 관심을 가지고 화면과 공간을 표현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에서 산다는 것은 상반된 감각을 매일 마주하며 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굉장히 역동적으로 다가올 때도 있고 동시에 이것들이 일순간 건조하고 또 무의미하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살고 있는 도시에서 보이는 건물의 표면을 계속해서 수집을 하는데요. 최근엔 도시의 건물 유리에 비치는 유동적인 흐름의 장면에 눈이 많이 가요. 근데 그 이유가 도시인이 갖고 있는 어떤 감정과 맞닿아 있는 조형성을 가지고 있어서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 화면을 만들 때는 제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과 통제하지 못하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치게 되는데요. 도시에서 뻗어나온 선과 면의 모양을 화면에서 구체적으로 그려내고 다음으로 넘어가 표현하는 과정에서는 추상적인 붓질로 표현을 해요. 이 과정은 한 과정이 끝날 때까지 반복이 됩니다. 우연의 역동성을 지켜내면서 연속성을 갖는 화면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제목은 커튼인데요. 공간의 안과 밖을 이어주는 경계가 창문이라는 명확한 요소가 있다면 커튼은 이를 보충해주는 빛의 조도를 조절한다든가 하는 조금 더 서정적이고 사적이고 좀 미시적인 레이어를 함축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도시에서 체화된 리듬을 좀 우연적인 형상을 반영해서 화면을 직조하는 과정에 집중을 했습니다. 이전보다 도시의 표면에서 받은 심상을 어떻게 내적으로 수렴하는가에 집중한 작업을 이번 전시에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